나는야 뚜루뚜뚜루 조선의 뚜루뚜뚜루 멋쟁이 뚜루뚜뚜루 아메거사. 앞에 나온 노래는 성균관대학교 유소문화축제의 행진가입니다. 이 년의 학교생활 동안 이 활동만큼은 꾸준히 참여했는데요. 몇백 명이 모여 경복궁까지 떼창을 하며 행진하는 그 순간, 저희 학교만의 고유한 문화가 그렇게 자랑스러울 수가 없었습니다. 휴학하는 동안 가장 행복했던 시간은 다름 아닌 아르바이트였습니다. 카페 자체도 너무 예쁜 곳이었지만 무엇보다 카페 식구들과 함께한 구 개월은 그야말로 행복 그 자체였어요. 한 번은 고등학교 선생님을 뵈러 가서 카페 자랑을 막 하는데 너 거기 지분 있니? 물으시더라고요. 제가 속한 집단에 대한 애정이 누구보다 잘 드러나는 사람입니다. 친구들은 관심이 없다가도 열정적인 제 눈빛에 관심을 가지곤 합니다. 이제는 삼성전자에 제 열정을 쏟고 싶습니다. 재밌는 영상으로 삼성전자 이야기 청춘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